어? 왜 이렇게 뒀지? 쫓았을 때 마로 여기를 때리겠습니다. 마로 살을 때리고 귀마, 귀마 대 귀마. 자, 이렇게 두고요. 병영포진 둬볼게요. 예. 저격당한 것 같은데? 아닌가? 자, 산까지 나가고 어떤 공격할지 한번 볼게요. 저는 이제 오선차 나가고 궁 내리는 것까지는 예약돼 있습니다. 음, 자, 궁 내리고, 아, 지금은 살을 여기를 일단 닫겠습니다. 아, 이렇게 씌우면은 대차를 하고 닫고 차가 이따 사선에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올라가고, 뭐 사선까지 일단 올라가고, 또 뭐 마가 나온다 이건가? 일단 형태는 여기까지 두는데 이게 그렇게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여기서 양득을 하자고 이렇게 해볼까요? 아, 근데 이건 좀 악수 같은데? 면포하면 아무것도 못하네? 또 해야겠다. 일단 면포, 얘 주고 면포를 한다. 때리고 때리고 다리가 하나 두 개 때리면서 장군 한다. 아, 여기서 선택하라 그러네. 땡겨야 될 것 같아요. 포로 이렇게 때리면 더 재밌었나? 때리고 먹고 벌어지고 그렇게 둘 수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따가 면포하고 포가 맞때리는 수 약간 견제를 해야 돼요. 그리고 포로 여기를 때리고 차가 이렇게 들어가는 수도 보이는데요, 지금? 아, 뭐야. 아, 그러면 차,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린 수 있죠. 이렇게 때리면은 먹고 왔을 때 차가 와서 지킨다. 이걸 먹어도 선수다. 아, 이 최선의 수를 두신 것 같아요. 여기서 면상을 둘까요? 면상 두면 때리고 때리고, 지금 상을 뒤로 빼는 거하고 이렇게 두는 거랑 지금 두 개 보고 있거든요. 당기는 거, 당겼을 때. 네, 지금 이거 보고 있어서 일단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 근데 상이 먹고 나서 이쪽으로 뜨는 수가 있네. 아, 이거는 먹어야겠다. 잘못 응수했어요. 이거를 제가 이렇게 당기면은 요게 이렇게 뜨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잡아야 되고, 이거는 좀 어려운 대국이 될 것 같은데요. 응수를 잘못했다. 아, 아, 이, 이게 여기로 너무 완전 망하는데 지금. 지금은 답이 이거밖에 없어 보이는데? 지금은 뭐 흔들기 가야죠. 아, 근데 여기로 오는 수가 있네. 포가. 포가 여기로 오는 수가 있어요. 이 자리. 아, 이걸 잡았을 때는 면에 약간 그 두려움이 없으니까 지금은 상이 요렇게 뜨는 게 마, 맞을 것 같아. 뜨면은 일단은 다리가 이쪽으로 뜬다. 이것까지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어, 뒤로 후퇴를 한다거나 옆으로 후퇴할 수도 있어요. 옆으로 후퇴를 하고 장군을 치면 올라왔을 때, 아, 요렇게 지킨다. 이렇게 가면은 일단은 뭐 방법이 없네. 아, 이렇게 털리는 수만 보이지? 악수만 뒀어. 아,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주고. 아, 이제 어떻게 둬야 돼? 양사 때리고 해서 막 기물이 다 나가야 되나? 지금 한번 지켜주는 것도 괜찮죠? 어차피 저거니까. 그러면 일단 이거 그럼 다시 들어갈 건데 그때 상이 나가 볼까요? 그럼 같이 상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당겼을 때, 그래, 마졸타도 괜찮은 방법이네요. 근데 이, 이 마가 살잖아요. 아, 좋아요. 오, 동군에 음, 이쪽으로 왔다. 저도 면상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 다음 상밭이 크게 나오는 게 없잖아. 음, 키고. 아, 근데 점수가 왜 이거밖에 안 차이 안 나요? 엄청 안, 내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대차. 그것도 괜찮네요. 아, 그거 안 보였어요.
잠깐만, 포가 넘으면서 장군이 어디 있어? 또 여기를 가야 되네. 일단 어, 넘기면 뭐 차가 죽거나 그러지 않겠죠? 아! 올라오네. 그러면 마가 뜨고 또 올라오면 이렇게 둬야 되나? 잠깐만요. 먹고 장군. 아, 이걸 때려야 돼? 아니, 이게 난 것 같아요. 이거랑 이거랑 바뀌네. 이거는 어쩔 수 없고, 음, 아, 자, 여기까지 두고, 어, 일단은 뭐 묶으러 가볼까? 아, 이렇게 둘라 그랬는데. 아, 이렇게 둘 걸 그랬네. 아, 답이 안 나오네.
십 초 남았습니다.
어? 왜 이렇게 뒀지? 쫓았을 때 마로 여기를 때리겠습니다. 마로 사를 때리고
십 초 남았습니다.
궁이 먹든 뭐 사가 먹든 요게 이렇게 상이 뜰게요. 네, 그러면 때리는 수가 선수고, 아, 어? 이렇게 두면, 아, 저는 이제 궁이 틀 줄 알았는데, 잠깐만요. 아, 이거 묶여갖고 점오. 하, 잠깐만요. 근데 이게 조리 마, 개수가 많아서 이게 지금 사하고 양조리잖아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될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뭐 여기로 가야 되고, 차가 여기 붙겠죠? 그러면은 여기로 가야 되고, 아, 답이 안 나오네. 샷, 샷, 샷 그걸걸요? 한번 일단 치고. 아, 근데 백수나 남았어. 일단 사를 못 올리고 궁을 내리실 건데, 먹고, 아, 사에 붙으면 아무것도 없잖아.
아, 예. <laughs> 아니요, 지금은 이 사만 잡으면 되는 상황이라서.
십 초 남았습니다.
음. 야, 상사대 하려고 하신다. 상잡으로 가야지. 지금 대차하면 저 망합니다. 대차하면 안 되고.
십 초 남았습니다.
응? 뭐야? 가운데로 올려나? 어? 상이 죽는데? 네. <laughs> 잡고 일단은 포를 묶어야겠죠? 음, 다 달라고 하고. 아, 네. 수고, 수고하셨습니다.